안녕하세요, 카카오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링추리 크리스마스 케익픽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모양은 이런 모양이고요. 보시면 요렇게 그래서 동그란 추리 모양이 이렇게 빨간 비즈들, 빨간 열매들이 장식되어 있고 이렇게 금줄이 이렇게 나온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대량 생산이다 보니까 리본이 <laughs> 이렇게 살짝 좀 모양이 안 잡혀 있기도 한데, 요 리본이나 이 안에 추리 같은 경우는 이 안에 철사심이 들어있어요. 그 여러분들이 이거 하시면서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모양을 조금 잡아주시면 더 예쁘게 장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 요렇게 요 링추리 제품이랑 비슷한 게 아치 시리즈가 있었는데 아치 시리즈랑 사이즈 비교해 드릴게요. 이게 아치 시리즈, 아치 골드, 아치 실버 시리즈고 요게 링추리입니다. 저희가 사이즈표를 해놓긴 했는데 그래도 실제로 이렇게 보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보시면 링추리랑 아치랑 링추리랑 그 다음에 아치 시리즈랑 링추리가 더 커요. 그리고 그리고 밑에도 훨씬 더 이렇게 길고요. 요 꽂을 부분을 그대로 이렇게 푹 꽂아주시면 돼요. 이것도 아치 시리즈랑 마찬가지로 몇 년 전부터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그런 기본적인 데코 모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놓고.